바세린을 직접 가지고 와봤습니다. 안녕하세요. 굴떡굴떡의 신설 프로입니다.
안녕하십니까, Foresight Sports 유홍식입니다.
드라이버 비거리를 내기 위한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수치상으로만 보면 어떤 방법들이 있을까요?
볼 속도가 빨라야 되고요.
그렇죠?
Launch angle이 확보가 돼야 되고 적정량의 회전량만 확보가 되면 멀리 갑니다.
네. 네. 볼 스피드, 그리고 출발 각도, 그리고 볼의 회전량, 이렇게 세 가지가 될 수 있는데 민간요법이 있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이제 스티커를 붙인다든가 뭐 바세린을 바른다든가 티를 높게 이제 꽂고 친다든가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그러면 그 세 가지 중에 부합하는 게 있으면은 거리가 늘어나겠네요.
맞습니다.
자,
아, 아주 재밌겠네요.
그래서 바세린을 바르고 치면은 제가 비거리가 더 늘어날 수 있을지 한번 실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세린을 한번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회전량을 보시면 이 평균 이천오백과 천육백의 차이가 생겨버렸어요.
네. 어, 엄청 많이 차이 나네요.
그러다 보니 캐리 거리 자체가 백구십사 미터 대 이백십이 미터, 거의 십 미터, 거의 십 미터에 육박하는 차이를 보여줬고, 그러다 보니 토탈 거리는 더더욱 차이가 많이 생겼어요.
음, 네. 아무것도 안 하고만 발랐는데,
바세린만 발랐고. 근데 여기서 정말 재밌는 거는요, 이 탄착군을 보시면 내추럴하게 친 거는 볼의 방향성이 좀 약간 치우치는 경향이 있었고, 바세린을 바른 경우에 자, 똑바로 가는 경향, 방향성과 비거리가 향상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여기서 클럽 데이터를 한번 보시면은 클럽의 영향은 거의 없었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한 가지 확인할 수 있는 거는 결국 요 회전량의 차이가 비거리의 차이를 만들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네. 바세린을 바르면은 회전량, 다른 건 다 똑같아요. 스피드라든가 그리고 launch angle은 똑같은데 회전량을 적게 해서 방향성이랑 비거리가 조금 더 좋아지는 결과를 볼 수가 있어요.
그러면 무조건 바세린을 발라야 되는 거 아니에요?
당연히 불법이고요. 그 다음에 아마추어들끼리 친선으로 친다 하더라도 이거는 매너에 어긋나는, 예,
다른 것보다 공이 정말 쫀쫀해져서 막 잔디랑 먼지랑 저도 하나 치고 지금 잡을 때마다 계속 막 손에 묻고 막 바지 닦고 이러고 있는데, 아마 드라이버 한 십 미터 더 나가는 대신에 아이언이나 퍼팅에서 어마어마하게 손해를 많이 보실 거예요. 네, 저는 비추천합니다. 많이 나가긴 해요. 네, 장타가 목적이면 치세요. 치고 볼 바꾸고 치고 볼 바꾸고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불법이죠, 그것도. 네.
합법적으로 하시려면 회전량을 줄이는 방법을 익히시면 됩니다. 우리
레슨 받으라는 거죠. 회전량을 조절을 하고 런치 앵글 조절하고 그리고 스피드 조절하고 이러면은 무조건 기존 거리보다 훨씬 더 많이 나갈 수가 있어요.
아, 또 궁금한 게 저번 시간에는 회전량이 높아야 공이 안착될 수 있다고 하셨잖아요. 근데 이번에는 회전량을 줄이라고 했는데 그 이유는 뭔가요?
지난번 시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아이언을 쳐서 그린에다 안착을 시키는 거고, 이번에는 무조건 많이 보내는 게 목적인 샷이었기 때문에.
드라이버였죠, 오늘 시간에는.
그렇죠. 저번 시간에는 아이언, 아이언은 그린에 딱 세우는 게 좋고 드라이버는 멀리 나가는 게 좋고 서로 성향이 다른 거기 때문에 네, 자, 각자 본인의 스타일에 맞게끔 뭐 공략법을 세우셔도 되고, 아니면 볼을 뭐 난 비거리가 목적이야 이러면은 뭐 볼을 피팅을 한다든가 그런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죠. 지난번 아이언 이제 스핀량 조절이 궁금하신 분들은 이쪽을 보시면은 바로 뿅 하고 나옵니다. 해도 해도 비거리가 안 느신다고요? 바세린 바르세요. 바르고 욕먹고 바르고 동반자들 없어지고 여러 가지 네, 일이 있으실 거예요. 하지만 비거리는 늘어납니다.
그러나 바세린은 피부에 양보하세요. 그래도 비거리가 정말 필요하시다면 우리 신프로님의 레슨과 유튜브 참조하시면 늘어날 수 있습니다.
몸으로 익히는 골프,
머리로 이해하는 골프.
골프 아카데미였습니다.
다음에 만나요.